벤모는 수수료 없이 간편하게 송금할 수 있는 앱입니다. 벤모를 사용하여 헌금하는 방법 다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벤모라는 앱을 찾아서 핸드폰에 설치합니다. 두 번째, 벤모 계정 만들기. Sign up을 하시고 은행 계좌 및 debit card 혹은 신용카드를 등록합니다. 다만 벤모에서 은행 계좌, debit card를 사용할 때는 송금 수수료는 없지만 신용카드를 통해 송금할 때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셋째, 헌금하기. 송금 받을 교회 이름을 먼저 찾습니다. 찾기를 클릭하신 후에 LLCC Cypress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LLCC Cypress를 선택하신 이후에 헌금할 금액을 정하시고 송금 Pay 버튼을 누르시면 헌금이 완료됩니다. 송금하실 때 금액, 헌금 내용, 감사, 선교, 십일조 등을 꼭 메모에 써주세요. 마지막으로 Pay LLCC Cypress 녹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려우신가요? 자세한 도움과 문의가 필요하신 분은 재정부 혹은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